어느 날 아침 경기도의 한 아파트 커뮤니티에 불에 탄 화단 사진과 함께 히어로 배달 라이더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습니다. 같은 날 오후 단지에는 이런 현수막이 내걸렸죠. 고마운 배달 기사님을 찾습니다. 간밤 이 아파트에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봄바람이 불던 지난 3월 28일 밤 11시 30분 무렵 분당의 한 아파트 화단에 작은 불길이 치솟습니다. 인적이 드문 밤 시간 이 불길을 발견한 건 치킨 배달을 가던 라이더였는데요. 불이 난 화단을 지나가던 그는 잠시 후 오토바이를 돌려 화재 현장으로 되돌아왔습니다. 그새 작았던 불꽃은 확연히 커졌지만 배달기사의 빠른 조치 덕에 불길이 잡혔고 마침 이 광경을 목격한 주민이 달려와 도와준 덕에 불을 완전히 끌 수 있었습니다. 라이더를 옆에서 도와준 주민은 다음날 이 사연을 아파트 커뮤니티에 올렸어요. 선행에 감동한 주민들이 술렁대자 결국 아파트 입주자 대표회는 이 라이더를 찾는 현수막까지 내걸게 된 거였습니다. 처음에는 주인공을 찾는 일이 막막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단서는 의외로 가까운 곳에 있었죠. 화재 현장에서 라이더는 경비실 앞에 놓인 소화기로 불을 껐는데 불을 끄기 전에 순찰 중인 경비 아저씨가 남긴 휴대전화 번호로 전화를 했었거든요. 경비 아저씨의 휴대폰에 부재중으로 남은 번호가 바로 의인 라이더의 연락처였습니다.
라이더한테 저희가 통보해서 이제 그 라이더가 자기가 그랬다는 것을 확인하고 그 라이더를 54 해갖고 저희들이 감사장을 드리고 조그만 선물도 하나 드렸어요.
그렇게 배달기사 김상현 씨를 찾게 된 거였습니다. 하룻밤새 분당의 히어로가 된 상현 씨에게 전화를 걸어보았습니다. 상현 씨는 쏟아지는 관심에 많이 당황한 듯 했어요.
불 끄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다시 돌아갔는데 그게 갑자기 좀 이렇게 크게 돌아와 가지고 제가 좀 얼떨떨하고 되게.
당시 상황도 물어봤습니다.
아파트 단지 내 상가에서 음식을 픽업해 가지고 나가고 있었는데요. 연기가 좀 나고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살짝 이상한 것 같아 가지고 다시 되돌아서 갔는데 이 아파트 화단 쪽에서 불이 나고 있더라고요. 처음에 되게 당황했어요. 그 경비 아저씨 기다리면은 너무 더 커질 것 같아 가지고 그냥 제가 빨리 끄는 게 낫겠다.
잔불까지 확인하고 상현 씨는 아무 일 없었다는 듯 다시 오토바이를 타고 치킨을 배달하러 떠났습니다. 불을 끄느라 배달은 늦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사정을 말하니 화를 낼 줄 알았던 고객이 흔쾌히 이해해주고 격려까지 해줬답니다.
사람들한테 이제 연락 오고 관심 받고 이러다 보니까 제가 또 나중에는 기뻤습니다. 좀 크게 한 일도 없는 것 같은데 생각보다 많이 관심을 주셔 가지고.
상현 씨가 남긴 문자입니다. 겸손한 상현 씨부터 고마움을 표현할 줄 아는 아파트 주민과 지각 배달을 참아준 이름 모를 고객까지 여러분 모두 우리 사는 세상을 따뜻하게 만드는 작은 영웅들입니다. 구독하고 알람 설정해주시면 아직 살만한 세상을 만들어가는 작은 영웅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